네, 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한국 시리즈.
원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
네, 이것만 이기면 우승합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리그 하드모드 이천삼십일인가?
좌익수가 잡았고요. 이 루 주자 태그업해서 삼 루까지.
잘 모르겠어요, 사실.
타석의 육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자, 구 회 말 일 대 일인데 여기서 안타 치면 끝나는 거고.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오른쪽 갑니다.
아이고, 안타가 아니네.
우익수 잡았습니다.
여기서 점수 주면 지는 건가?
발로 삼 루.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
박도율
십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타율이 삼 할이에요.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번호 팔십사 번 선수입니다.
히어로인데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삼 할 타자가 이렇게 치네요.
채은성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나바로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바로 바로 나바로.
때립니다.
아이고, 이런 거 너무 잘 잡더라.
잘 잡아냈고요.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상수 선수입니다.
상수,
오늘 삼 타수 무안타.
김상수
센터 쪽 갑니다.
안타? 오케이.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아, 홈런 하나 때려야 되는데 이동수인가요?
타석의 일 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채태인. 일 번 타자 채태인.
오늘 사 타수 무안타. 초구 보겠습니다. 아, 초구가 높네요.
십 회 말.
원볼입니다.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
오케이, 안타.
유격수가 쫓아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이 사 일 이로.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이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이동수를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테임즈로 바꾸죠.
타석에는 대타 테임즈 선수입니다.
타율이 오 할.
시즌 오 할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갑니다.
테임즈 홈런.
뜹니다.
아, 볼을 이렇게 때리다니.
하지만 아웃카운트가 되는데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 너무하는구만.
채은성이 잡았습니다. 갈로는 이 루 일 루.
점수 주면 안 돼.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 십일 회 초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승엽.
십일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배팅머신 카리스마 스프레이 히터.
선두 타자입니다. 이승엽 선수입니다. 우중간 쪽 타구입니다.
오케이. 이거 이 루타인가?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아니, 이승엽이 이게 발이 느려서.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오케이, 이 루타.
이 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다음 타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번트 두 번 대면 되나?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한 번, 두 번.
투구 보겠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라도 이기고 싶으니까.
일 루에서 아웃. 번트 성공하면서 주자는 삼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구자욱.
오늘 사 타수 무안타. 번트 자세. 초구부터 던집니다.
그렇지. 이렇게라도 이겨야지. 이렇게라도.
홈으로 옵니다.
예, 승리를 가져갑니다. 우승을 하려면.
경기 종료.
오케이.
점수는 이 대 일.
삼성 라이온즈가 엘지 누르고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삼성 라이온즈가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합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천삼십일 하드모드 우승을 차지합니다. 자, 스크린샷을 한번 해놓고 사 승 이 패로 리그 하드모드 우승을 차지합니다. 엠브이피 해커, 골든글러브 해커 양의지, 투수 포수 둘이 해먹었네요. 기록별 시상 차우찬 해커 다승. 차우찬, 아니 차우찬이 지금 그 마무리 투수인데 다승이에요. 탈삼진 해커. 삼십육 경기 리그 하드모드 승리. 자, 삼십이 시즌 가겠습니다. 차우찬, 홍상삼. 오, 이천십오 엔씨? 잠깐만. 흠흠. 아, 이천십오 엔씨 다이노스 투수 코치 정말 탐난다. 지승민, 김재윤, 니코스티, 아, 니코스키. 아, 김재윤 마지막 변경. 김한근, 김민기, 박연수. 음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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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자, 사분의 일 경기. 첫 번째 게 좋았는데 어쩔 수 없죠. 자, 그러면 이게 바뀌어요. 보상이. 이제 백 퍼센트 플래티넘 팩을 뽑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 어, 팀 관리에서 스카우트 보고 마치도록 하죠. 임훈성, 짠, 김원영, 오재필, 강경학, 박노준, 전준호. 히어로 많이 나오네. 롯데 불펜 팔십오 년도. 어, 언제 우리 박경완, 박재홍 뽑을까요? 자, 오늘은 음, 우승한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 소지품에서 선수팩을 좀 뽑아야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음, 다음 영상에서는 소지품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